안녕하세요 여러분. Th Auto Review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여러분 앞에 있는 이 차량은 평범한 픽업 트럭이 아닙니다. 이 차는 강력함, 럭셔리, 그리고 전동화 시대의 미래를 한 번에 보여주는 이천이십육 년형 KGM 무쏘 일렉트릭 픽업 트럭입니다. 첫인상부터 이 차량은 다르다라는 말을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만듭니다. 차량을 정면에서 바라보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거대한 프론트 그릴입니다. 기존 픽업 트럭의 거칠고 투박한 이미지와는 다르게 이 무쏘 일렉트릭은 매우 정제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그릴 중앙에는 KGM 로고가 당당하게 자리 잡고 있으며 전체적인 그릴 패턴은 전기차 특유의 미래적인 감성을 강조합니다. 블랙과 골드 컬러의 조합은 이 차량을 한층 더 프리미엄 모델로 보이게 만듭니다. 헤드램프 디자인 또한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날카로운 C자형 엘이디 주간주행 등이 적용되어 있어 차량이 정지해 있을 때조차 강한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이 조명은 단순히 밝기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무쏘 일렉트릭만의 아이덴티티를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로 보입니다. 차량 측면으로 시선을 옮기면 픽업 트럭 특유의 강인한 실루엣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보면 일반적인 픽업과는 확실히 다른 점이 느껴집니다. 차체 라인은 매우 매끄럽고 정돈되어 있으며 불필요한 각이나 거친 요소가 거의 없습니다. 대형 블랙 알로이 휠과 낮은 프로파일 타이어는 이 차량이 단순한 작업용 트럭이 아니라 퍼포먼스와 스타일을 모두 고려한 모델임을 보여줍니다. 휠아치 부분은 넓고 단단하게 디자인되어 있어 전기 픽업 트럭 특유의 높은 토크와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자연스럽게 연상시킵니다. 사이드 스텝 또한 블랙 컬러로 마감되어 있어 전체적인 디자인 통일감을 잘 살려줍니다. 이 모든 요소들이 모여 도심에서도 오프로드에서도 모두 어울릴 수 있는 강력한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이 차량의 컬러 역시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골드톤의 바디 컬러의 블랙 루프와 블랙 보닛이 조합되어 있어 마치 콘셉트카를 그대로 양산한 듯한 느낌을 줍니다. 실제 도로 위에서 이 차량을 마주친다면 누구라도 한 번쯤은 다시 돌아보게 될 디자인입니다. 픽업 트럭인 만큼 뒤쪽 적재 공간 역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미지에서 보이는 리어 부분은 전체적인 차체 디자인과 잘 어울리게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으며 전기 픽업 트럭답게 실용성과 디자인의 균형을 중시한 구성이 예상됩니다. 캠핑 장비, 레저용품 또는 일상적인 짐을 싣기에도 충분한 활용성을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무쏘 일렉트릭이 특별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전기 픽업 트럭이라는 점입니다. 전기 모터 특유의 즉각적인 토크는 무거운 적재의 상황에서도 강력한 가속 성능을 기대하게 만들며 소음과 진동이 거의 없는 주행 감각은 기존 내연기관 픽업과는 완전히 다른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조용하고 부드럽게, 필요할 때는 강력하게 힘을 발휘하는 것이 바로 이 차량의 매력입니다. 실내에 대한 자세한 모습은 보이지 않지만 외관 디자인만 보아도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분명 단순한 실용성만을 위한 픽업이 아니라 고급 에스유브이에 가까운 실내 마감과 최신 디지털 시스템을 갖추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전기차답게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그리고 다양한 스마트 기능들이 적용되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차량은 전통적인 픽업 트럭을 찾는 분들뿐만 아니라 스타일과 친환경, 그리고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강하게 어필할 모델입니다. 일상에서는 고급 전기차로, 주말에는 레저와 아웃도어를 즐길 수 있는 다재다능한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이천이십육 년형 KGM 무쏘 일렉트릭 픽업 트럭은 픽업 트럭의 개념을 한 단계 끌어올린 모델입니다. 강인함과 럭셔리, 그리고 전동화 기술이 하나로 결합된 이 차량은 앞으로의 픽업 트럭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TH Auto Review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강력한 차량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